빌레몬서 일 장. 예수 그리스도의 죄수된 바울과 우리 형제 디모데는 우리가 참으로 사랑하는 동역자 빌레몬과 우리의 사랑하는 아피파와 우리와 함께 군사된 아킵보와 너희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. 나의 기도에 항상 너를 말하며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주 예수와 모든 성도를 향한 너의 사랑과 믿음을 들음이니 이는 너의 믿음의 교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안에 있는 모든 선한 것을 인식함으로 인하여 효과가 있게 하려 함이라. 우리가 너의 사랑으로 큰 기쁨과 위로를 얻었노라. 형제여, 이는 너로 인하여 성도들의 마음이 새 힘을 얻었기 때문이라. 그러므로 네가 그리스도 안에서 큰 담력을 가지고 마땅히 해야 할 것을 네게 명령할 수 있지만 사랑으로 인하여 나 바울은 나이 많은 자로서 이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죄수로서 오히려 네게 간청하노라. 네가 갇힌 중에 낳은 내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청하노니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너와 나에게 유익하므로 내가 그를 다시 보내노니 그러므로 너는 그를 받아들이라. 그는 내 마음 같은 자라. 내가 그를 나와 함께 있게 하여 복음을 위하여 갇혀있는 나를 너 대신 섬기게 하고 싶었으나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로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. 그가 잠시 떠나 있게 된 것은 아마 이로 인하여 네가 그를 영원히 얻게 하려는 것인지도 모르니 이제는 종으로서가 아니라 종 이상의 사랑하는 형제로서 네게 특별히 그러한데 하물며 너에게는 육신과 주 안에서 더욱 그러하지 않겠느냐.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여긴다면 그를 나와 같이 영접하라. 만일 그가 내게 잘못을 저질렀거나 갚아야 할 빚이 있으면 내게로 넘기라. 나 바울은 친필로 썼노니 네가 그것을 갚으리라. 그러나 나는 네가 비록 나에게 빚진 것이 있다 해도 말하지 않겠노라. 정녕 형제여, 내가 주 안에서 너로 인하여 기쁨을 얻게 하고 주 안에서 네 마음이 새 힘을 얻게 하라. 내가 너의 순종을 확신하고 너에게 썼노니 이는 또한 내가 말하는 것 이상으로 네가 행할 줄 앎이라. 이외에도 네가 머물 곳을 마련하라. 이는 너희의 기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게 될 것을 믿기 때문이라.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에바브라가 문안하고 나의 동역자 마르코와 아리스타코, 테마, 데마, 루카도 문안하느니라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가 너희의 영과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